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한 데이터 관리와 협업 기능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단순히 데이터를 관리하는 도구를 넘어서 팀 협업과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가능하게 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것을 배울 예정입니다. 첫 번째, 구글 알아보기. 두 번째, 구글 시트 기초기능 이해, 구글 협업 도구 활용법인데요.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쓰고 있는 PC 웹 브라우저는 보시다시피 크롬과 엣지를 보시면 크롬이 82%로 가장 많이 쓰고 있죠. 자, 창을 처음 열었을 때 점 9개가 우측 상단에 있으면 크롬이고요. 좌측 상단에 있으면 엣지입니다. 구글 화면은요, 다양한 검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Gmail, 계정, 점 9개, 이 점 9개는 9 dot waffle이라고 부르고요. 홈 버튼 추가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실습을 통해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롬 구글 창을 열어주시고요. 자, 홈 버튼, <clears throat> 제가 홈 버튼을 보이시죠? 이 버튼 부분을 한번 같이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점 3개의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 모양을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홈 버튼 비활성화, 활성화를 눌러주신 다음에요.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십니다. 다음은 제가 재밌는 기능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크롬 창을 새로 여신 후 홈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아까 보시는 구글 크롬 창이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 검색창에 BTS를 쳐보시고요. 그 다음에 엔터가 아닌 이렇게 알고리즘 검색 I feel lucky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무 위키로 쭉 다양하게 뜹니다. 근데 저희는요, 요게 아닌 앞으로 가셔서 BTS를 검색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BTS 나무 위키 아까 보신 것처럼 상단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풍선을 뜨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풍선은요,
I purple you.
이렇게 클릭을 해서 마이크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자, 슈가가
I purple you.
I purple you.
이런 식으로 지민이 이 마이크의 색깔에 따라서 각자에 맞는 멤버들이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I purple you.
자, 이렇게 X 버튼을 누르시고요. 다양한 검색 단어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슈퍼 마리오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슈퍼 마리오를 검색해 주신 다음에 자, 요거를 눌러보시면 저희 옛날에 게임했듯이 이렇게 점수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요. 제가 실수로 창을 이렇게 껐는데요. 두 창을 껐습니다. 다시 어떻게 열죠? 나타납니다. 지워서는 안 될 창을 지웠을 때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학교에 수업을 하러 갔는데요. 구글 계정을 로그인했을 때 까먹고 로그아웃을 안 했습니다. 이럴 때는요. 계정을 누르신 다음에 <clears throat> 계정 관리에 들어가셔서 보안을 누르시고 내 기기에 보시면 모든 기기 관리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기기 관리 부분에서 이렇게 내가 접속했던 PC에 가셔서 로그아웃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엑셀과 구글 스프레드시트 언제 어떤 걸 써야 될지 저희가 헷갈리잖아요. 이럴 때는 제가 보시는 것처럼 엑셀은 대용량 데이터 처리, 고급 수식, 매크로 복잡한 보고서 작성 등 주요 사용 목적이 있고요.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팀 협업, 공유문서 작업, 온라인 데이터 연동, 자동화 주요 사용 목적이 있습니다. 사용 목적에 따라 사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이렇게 누가 기록했는지 수정 기록이 다 나옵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가 필요한 이유는 실시간 협업 가능하고요. 자동 저장 및 버전 관리, 클라우드 기반 접근성이 있고요. 자, 구글 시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저희가 실습을 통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메인 창에서 <clears throat> 새로운 창을 열어주시고 주소창에 Sheet New를 검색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스프레드시트를 새로 생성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글 메인 창에서 요 점 9개 부분 9 도트에서 시트를 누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는 실습 파일을 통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실습 파일을 열어주시고요. 이렇게 위에 보시는 것처럼 실습 파일을 열어보시면 요 이름 부분에 오늘 날짜와 성함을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하단에 보시면 요렇게 인기스타와 써니쌤의 시트가 있는데요. 요거는 시트 부분을 마우스 우측 누르시고 복사나 이름 바꾸기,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요 부분에서 데이터 내 이동을 할 때는요, 이렇게 마우스로 움직이는, 방향키로 움직이는 기능이 있는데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전체 데이터를 한 번에 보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범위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글씨를 썼는데요. 자, 좋아하는 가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저는 아이들, 세븐틴, GOD 이런 식으로 작성을 했는데요. 데이터가 한 줄에 작성이 되지만은요, 이렇게 줄바꿈을 원하실 땐 Alt Enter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다음 줄바꿈이 됩니다. 자, 데이터를 정렬하실 때 범위를 지정하고 정렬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범위를 지정한 후 데이터 범위 정렬을 누르신 다음에 오름차순, 내림차순을 이용해 오름차순은 이런 식으로, 내림차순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하시는 정렬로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제가 원하는 데이터만 볼 수 있게 필터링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운동선수에서 이 옆에 보시면 이런 부분, 자, 필터링을 저는 값 필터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우개를 누르신 후 손흥민을 선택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손흥민 데이터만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는 저는 모두 지우개를 누르신 후 저는 리오넬 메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3명이나 운동선수를 리오넬 메시를 선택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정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요, 제가 어느 칸에 작성할 수 있는지 모두 공동작업이라서 데이터 입력이 불편한데요. 제가 17번이란 가정하에 데이터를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서식에서 교차 색상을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데이터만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알아보기 쉽게 표시할 수 있겠죠? 자, 지금은 제가 재미있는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기능은 조건부 서식이라고 해서 제가 이 점수에 색깔이 들어갔는데요. 자, 데이터에 서식에 조건부 서식을 누르시면 제가 넣었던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지워볼게요. 자, 다른 규칙을 추가해서 범위를 적용할 건데요. 이렇게 범위 적용을 쭉 누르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저는 지금 기본값이 이렇게 색상이 돼 있잖아요. 여기다 숫자는 보다 크거나 같음을 이용해서 90점을 이렇게 책정을 해서 90점 이상은 이 색깔로 완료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90점만 색깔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요 학생을 70점을 90점으로 변경했을 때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숫자 입력이나 날짜 교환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숫자 부분에다 서식을 누르신 후 숫자 부분에 자동으로 표시되어 있지만 이렇게 숫자를 누르시면 이 부분만 데이터 서식이 바뀐 걸 보이실 거예요. 원래대로 자동으로 해주시고요. 간단한 계산 기능이 있는데요. 학생별 점수를 드래그 하시면 하단에 합계가 표시됩니다. 요 표시된 합계를 누르시면 평균, 최소, 최대, 개수, 횟수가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체크박스 표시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같이 설정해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지우고 이 부분의 완료 여부를 위해서 삽입에 체크박스를 누르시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완료 여부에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이 친구가 다 완료했는지, 아, 이 친구는 완료 다 못했네요. 빈칸이 있죠? 자, 이 친구는 이렇게 다 표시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참여 인원을 볼 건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빈 빈 칸이 다 보이시죠? 저는 참여 인원 함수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이 함수는요, 개수세기 함수로, 자, 참여 인원 옆에 는을 누르시고, 자, count 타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다 영역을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저희는 가수 부분에다가 드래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자, 열고 닫고 해주시면 이렇게 25명이 참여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요 데이터로 했죠. 그 다음 함수는요, 교안에 나와 있는데요. 요 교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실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재미있는 함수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여기 이미지 들어가 있는 함수 보이시죠? 요거는요, 송중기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는에다 이미지 함수는 이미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자, 새로 창을 여셔서 여기다 송중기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색하신 다음에 이미지를 누르시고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해 주신 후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링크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미지 주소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은 다음에 쉼표를 작성해 주시고 1을 작성할 건데요. 자, 교안에 보시면 1은 모드 옵션 부분인데요. 1은 이미지를 셀 크기에 맞게 조정하는 거고요. 2는 원본 크기로, 3은 셀을 채우도록 확대하는 거고요. 4는 직접 너비와 높이를 설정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가로 열고 닫고를 눌렀는데요. 에러가 떴죠. 왜 그럴까요? 저희 요 부분에서 한번 보시면, 자, 큰 따옴표가 없습니다. 자, 큰 따옴표를 누르신 후 이렇게 이미지를 로드 중 한 다음에, 자, 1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지 셀 크기에 맞게 조정을 한 건데요. 제가 요거는 이번에는 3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3번은 셀을 채우도록 확대 크게 누른 거죠. 자, 요거는 이런 식으로 크게 확대해 주시면 원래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미지 함수를 연습해 봤고요. 자, 이번에는요, 구글 시트를 사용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우측 상단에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고요.
자, 일반 액세스 뷰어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자, 처음에는 아마 제한됨으로 표시될 겁니다. 저는 제한됨에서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 누르신 다음에 뷰어로 설정해 주신 후 링크 복사를 누르실 건데요. 자, 이 뷰어 부분은 뭐냐면은, 자, 뷰어는 말 그대로 문서를 볼 수만 있고요. 그 다음 댓글 작성자는 검토자 피드백 요청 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편집자는 팀원들과 공동 작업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뷰어로 활동해서 자, 링크를 복사를 누르신 다음에 완료 버튼을 누르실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공유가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새 시크릿 창이 보이시죠? 자, 요거는 로그인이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붙여넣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요런 식으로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화면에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자, 점 3개 누르신 후 새 시크릿 모드를 사용해 주신 다음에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한번 검색을 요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함수, 기본적인 기초기능, 이미지 함수, 재미있는 여러 가지 기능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구글 시트를 공유할 때 단계별로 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공동 작업을 한번 해보신 후 실습 활동을 해보신 다음에 저에게 패들렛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실습 활동은 첫 번째 구글 스프레드시트 문서 생성 후 팀원과 공유하신 다음에 두 번째 공동 편집 모드에서 팀원이 동시에 수정하는지 확인하시고요. 세 번째 댓글을 추가하고 멘션 기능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문서의 변경 이력이 가능한지 이전 버전으로 복원해 보시고요. 자, 이 부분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서요. 제가 여기 창에 로그아웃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창에다 제가 아까 붙여넣기를 한 파일을 보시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공유 기능이 꺼져 있고요. 제가 데이터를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지금 작성이 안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접속했던 제 접속 아이디로 로그인 돼 있고요. 자, 공유를 한번 아까 요 시트에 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아까 제가 보기 기능으로 설정을 해놨죠? 그러시면 자, 요렇게 제가 요 예제 파일을 가셔서 로그인을 다시 하신 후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댓글 노드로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뷰어 아닌 댓글 작성자로 설정을 해서 자, 요렇게 댓글 작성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특정 데이터 댓글을 추가하실 때는요, 이렇게 댓글이 있는데요. 이렇게 댓글을 사용하셔서 자, 골뱅이, 자, 제가 아까 추가한 요 아이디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댓글 할당을 할 겁니다. 자, 이러면 댓글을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작성하신 후 댓글을 다시면 이렇게 댓글을 멘션 기능으로 사용하셔서 댓글을 추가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수정 기록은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하신 데이터를 보실 수 있고요. 제가 방금 전에 추가 데이터 한 거를 한번 수정 기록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추가된 거를 시간이랑 같이 보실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 실습 파일을 수정해 보신 다음에 패들렛으로 올려주시면 되십니다. 오늘 여러분 수업을 여기까지 마칠 건데요. 여러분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통해 관리와 협업 기능에 대해서 한 단계 더 성장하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배운 것을 실제 현장에서 활용하길 기대하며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